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출전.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아무리 강하다 해도 한 방이지.
가라. 역시 변태같이 아주. <clears throat> 빈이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다른 계정인가?
난 더 기다릴 수 없어. 너에게 새로운 변화를 입힐 거야.
적이 사라졌다.
일 패 하면은 여러분들 방송 그 뭐냐 여기까지 할게. 오늘 눈이 거의
순순히 문을 열어.
여 그래브
우!
적이 사라졌다.
너무 아쉽고.
작품 나가신다.
어 다행이다.
어서 비켜.
Back back back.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별일 아니야.
후퇴하라.
<clears throat> 우리 조합이 약간 좀 뒤에서 받아쳐야 되니까 잠깐 존버합시다.
포격 모드!
그래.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clears throat> 자, 로크도 오긴 했는데.
공격하라.
고통도 고난도 겁나지 않아.
아, 전멸 쓸 각오하고 왔어.
넌 그리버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오, 나 존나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이?
됐어, 됐어. 살아가면 돼.
아이고 정신 너무 멋드님 일곱 개 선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에더블로 고맙다, 정신아. 야, 온다, 온다, 온다. 빼야 된다.
후퇴하라.
아, 씨에스 하나 아깝긴 한데
적이 사라졌다.
잠깐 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 축구 중계는 안 해요. 축구 원래 잘 몰라가지고.
순순히 문을 열어. 우!
적이 사라졌다.
옛날에 박지성 맨유 때 나왔지? 요즘은 잘 그거야.
적이 사라졌다.
롤 공부도 해야지. 그래야 모바일 롤 나왔을 때 조금이라도 그거 할 수 있으니까.
거의 투드래곤식으로 가고 있네요. 뭐 그랩도 그렇고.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별일 아니야.
<clears throat> 와, 그 사이를 또 찌르려고 이 새끼 이거.
보경!
<laughs> 한번 갔다 올게.
적이 사망했습니다.
지엘 윗동선이야. 그리고
난 더 기다릴 수 없어. 너에게 새로운 컬러를 입힐 거야.
후퇴하라.
간다. 저쪽으로 빠졌고 지엘 아니고
기분 좋아? 기분 나빠?
아니네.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우! 자, 꿈 나가신다. 어서 비켜.
지엘 있어서 한번 들어오는 줄? 뭐야, 들어올라 했네. 자, 로머가 안 보면은 살짝 사렸다가 여기 세 명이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셋일 때 나는 걔 안 나오고 bottom 터지고.
순순히 문을 열어. 우!
됐다 됐다.
오늘 물건은 돈 안 받아.
아, 욕 먹읍시다 그냥.
공격하라.
애들이 요즘 무빙이 그냥 다 살아있구만.
아무리 강하다 해도 한 방이지.
웬만한 거는 맞지도 않네.
마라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롤은 나온 지 십 년 돼도 그래도 잘 되죠. 지금 피씨게임이 워낙 또 강세고 여전히.
고통도 고난도 겁나지 않아.
적이 사라졌다.
자, 꿈 나가신다. 어서 비켜.
아, 너무 아쉽고.
적이 사라졌다.
일 평 한 대? 두 대?
즉각 즉결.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스킬을 더 세게 써야 되는데. 에, 그랩 없다. 밀자.
공격하라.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어, 궁을 좀 잘못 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못 썼지만 회복.
난 더 기다릴 수 없어. 너에게 새로운 컬러를 입힐
즉각
너무 미안.
거야.
<clears throat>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다. 너 그거 살 수 있었는데.
보경 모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너무 세다고 지금 데미지 미쳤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좋아, 성장 쭉쭉 당겨주고. 위스프도 재밌어요 이거. 상대 엘수 나올 때도 좋고, 좀 아군이 좀 대치하면서 받아치는 조합일 때도 좋고. 지금 판은 그냥 한 거지만.
순순히 문을 열어. 우!
야 정신아, 네가 방송 와갖고 그러니까 존나 어색하다. <laughs> 선을 지키는 그런 모습 올바르지 않다 너는.
죽어, 응, 꺼져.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별일 아니야.
아니, 그렉 있으니까 이거 콤보를 못 넣겠네. 그냥 용이나 먹읍시다. 상대 레드는 내가 달고 있고, 이십오 초 뒤에 정레드 도축 나왔고.
고통도 고난도 겁나지 않아.
정글러 민폐 동선이니까 한번 나 사리자 이거.
즉각 즉결. 적이 사라졌다.
호! 탑돌에다가 랩이요? 제가 래퍼가 아니었고 형님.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죽어, 응, 가.
블러드레이.
가, 가, 가.
더블 슬레이.
쫑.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정레드 떴다. 가능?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너무 고맙고.
계속 그리고 싶은걸.
잡았다. 나이스! 오, 기습 너무 좋은데.
순순히 열어. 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 해피게임.
오늘 물감은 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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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선물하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다래끼가 안 당한다고, 지혜 형님.
헤이?
정신이가 출연시켜놔가지고. <laughs> 칠천 원. 좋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바텀 이제 싹 밀고 올라가자.
고통도 고난도 겁나지 않아.
슬레이어.
형님, 이거 레드는 제가 하나 챙기겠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무리 강하다 해도 한방이지.
지엘이 사라졌는데 집으로 올라갔고.
계속 그리고 싶은걸.
웨이브가 하나 더 오니까. 근데 요즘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위스프 한다고 해서 막 사람들이 아, 뭐해, 막 그거 왜 하려고 약간 이런 건 없지. 나 지금 너무 세다고.
기분 좋아? 기분 나빠? 누군가 마음을 뒤흔들고 있어.
이거 하나 먹을게 대신.
후퇴하라! 즉각 즉결.
집에 가지 말고.
이것도 세.
기다려! 곧 도착한다.
아이리 조심. 자, 위스크는 여기서 한 오천대 쏴주고. 나이스.
처치되었습니다.
어, 미안. 나 크레이스 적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미, 진짜 미안. 오, 나, 나 기습하는 줄 알고 순간적으로 이습 쳤네.
아무리 강하다 해도 한 방이지.
자, 사나까지 야무지게 뽑아봅시다.
헤이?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별일 아니야.
가자, 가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물감 샌드박스
자, 위스크는 이것도 좋아. towering 할 때 멀리서 쏴주기만 해도 우리 팀이 붙어가지고 towering 해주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헤라.
도경 모드!
죽어! 부관참시가 부관참시!
블러드레이.
나이스!
고통도 고난도 겁나지 않아.
오, 다행이다. 우물한테 죽을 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좋아, 여러분들 위스프 하세요.
승리!
짱 재밌습니다.